예, 안녕하십니까. 예, 박문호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존재에서 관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고 관계로서 세계를 봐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때 관계란 말은 어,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말이 아니고 시간과 공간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상대성 이론, 특수상대성 이론의 세계입니다. 예, 특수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은 어, 공간과 시간과 질량이 상대적으로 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왜 변하느냐니까 바뀌지 않는 궁극적 실체가 있다는 겁니다. 빛의 속도가 강속이 불변이기 때문에 공간과 시간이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간과 시간이 어, 고전역학, 뉴턴 역학에서처럼 영원하고 연속이 됐고 무한히 펼쳐져 있다는 이 개념이 어, 상대성 이론에서는 공간과 시간이 상대적이다, 바뀐다, 이런 놀라운 세계관을 보여준 겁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는가? 이게 과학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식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길이, 공간, 예, L로 표시돼, 일 차원을 표시한 겁니다. 길이는 요런, 요렇게 함수로 됩니다. 여기서 C는 빛의 속도입니다. 시간도 바뀌는데 빛의 속도에 비해서 달라진다는 거죠. 자, 시, 공간, 시간, 질량, L, T, M 요 세 가지 변수, 변수가 유일하게 뭐에 따라 변하느냐 하면 요 V라는 속도에서 바뀌는 겁니다. 자, 이 속도는 뭡니까? 속도는 거리 나누기 시간이죠. 거리는 공간이고 공간을 시간으로 나눈 겁니다. 속도 속에는 공간과 시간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는 그 관계가 시간과 공간의 관계고, 그것이 어떤 식으로 바뀌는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딱 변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속도. 속도가 뭡니까? 공간에 대한 시간의 비율입니다. 그게 속도입니다. 내가 단위 시간당 얼마나 이동했는가, 공간상으로 얼마나 내 위치가 바뀌었는가를 측정하는 게 속도잖아요. 뭐냐? 나의 좌표가 공간상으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나 이동했는가. 공간과 시간의 관계입니다. 공간과 시간의 관계가, 바로 그 관계가 존재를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거기서 에너지가 나옵니다. 원자폭탄이 나오고 원자력 발전소가 나오고 별이 수십억 년 동안 핵융합하는 에너지가 나옵니다. 리얼한 실체죠. 관계입니다. 무엇의 관계? 공간과 시간의 관계일 뿐입니다.
자, 두 번째 관계는 뭐냐 하면 일반 상대성 이론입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은 등속도 운동, 가속도가 제로인 등속도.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 가속도의 세계 중에 가속도가 제로인 특수한 경우라서 특수상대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 특수상대성 이론의 결론은 질량과 에너지가 등가라는 걸 알게 됐고, 일반 상대성 이론은 그 관계가 확장이 됩니다. 가속도 세계의 관계입니다. 가속도의 세계에서 관계는 어, 사, 사 차원 시공에서 가속도가 곧 중력하고 같다는 놀라운 결과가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우주는 중력입니다. 자, 중력이 왜 중요하냐? 중력은 시공 그 자체입니다. 예, 중력파는 시공의 물결입니다. 우리가 우주에 있는 많은 현상들은 사실은 물질들의 충돌이나 이런 걸로 설명이 되는데, 중력파는 시공의 물결입니다. 시공 그 자체입니다. 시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공의 왜곡이 생기는 겁니다. 물결이. 그래서 중력은 시공, 시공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어서 중력을 다루는 이 방정식이 아인슈타인이 천구백오 년도 특수상대성 이론을 논문을 쓰고 십일 년 동안 엄청난 수학적 고민을 합니다. 십일 년 만에 만들어진 공식이 예, 바로 이 공식입니다. 중력장 방정식. 우주의 중력장, 우주는 중력장으로 보는 겁니다. 우주의 어, 중력장 방정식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 하면 우주의 사 차원 시공의 관계입니다. 시공하고 뭐 물질 에너지하고 관계입니다. 자, 이쪽에 오른쪽 변에 있는 T 뉴 뉴라는 요거는 물질 에너지 텐서입니다. 물질과 에너지를 말하는 거고, 그것이 이퀄이란 말은 뭐냐면 그것이 물질과 에너지가 시공의 곡률. 자, 시공의 곡률이니까 삼 차원 버전을 말하면 시간과 공간이 모든 포인트에서 달라지는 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질 에너지와 시공의 관계. 삼 차원 버전으로 물질과 에너지와 시공의 관계. 자, 관계밖에 없습니다. 상대성 이론은 관계의 학문입니다. 관계가 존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반대는 아닙니다. 관계가 존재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관찰자 순간이 개입해서 그렇습니다. 관찰자라는, 셀프라는 우주에서 유일한 독자성이라는 환상이 출현했고, 그래서 붓다가 위대한 것은 붓다는 끊임없이 무아를 설법하죠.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이 존재의 그 주체를 이야기하는 셀프가 존재하지 않는다. 제법은 무아라고 이야기하죠. 네, 붓다는 먼저 본 사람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그, 그 존재를 이야기할 자아가, 아가 없다는 거죠. 무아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 무아의 이론, 붓다의 무아의 교설은 인도 사회에서 브라만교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렵죠. 아트만하고 브라만의 세계에서는 이 무아라는 개념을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 불교는 인도를 벗어나서 인도에서 담기에 너무나 큰 사고체계죠.
근본적으로 바꾼 사기책입니다. 존재에서 관계로 바꾼 겁니다. 예. 자아는 없습니다. 단 어떤 식으로 존재하게 됐느냐 하면 우리 브레인이 지나는 과정에서 유용한 생존 확률을 높이는 유연한 툴로서 존재하게 된 겁니다. 그걸 어, 다른 쪽에서는 현상적 존재라고 합니다. 작용으로서 존재하는 겁니다. 환으로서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 인체에서도 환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 청각에 환청이 들리면 상당히 정신병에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각에 환시가 보일 수는 있습니다. 사람 굉장히 피곤하거나 잠들기 직전에 환이 보입니다. 그거는 뭐 일부 정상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촉각은 거의 대부분 환으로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환이라는 것을 무슨 뭐 도깨비다 뭐 이렇게 뭐 허무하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유용한 가상, 만들어진 겁니다. 누가? 우리 brain 시스템이 독자적으로 만들어낸 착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계상은 brain이 만들어내는 착각입니다. 그럼 존재는 뭐냐? 존재는 관계입니다. 시공의 관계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관계에서 속도, 시간과 공간의 관계를 한 몸에 짊어지고 있는 속도에 의해 갖고 공간과 시간이 변하는 상태, 그 변화율이 빠르거나 느린 상태만이 존재하지 고정불변의 실체는 환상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것이 상대성 이론의 궁극적 그 보여주고자 하는 세계상이죠. 우주의 대부분의 공간은 진공이죠. 진공입니다. 구체적으로 진공이 어디 있느냐 물으면 원자가 있으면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돌아가잖아요. 원자 핵과 전자 사이는 진공입니다. 또한 별과 별 사이가 진공인데 별과 별 사이 진공이 공간이 얼마나 큰가를 어, 간단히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태양을, 태양이 지구 질량이 한 삼십만 배 되는 태양을 지름 일 센티미터 구슬이라 생각하면 요만하죠. 그러면 가장 가까운 별은 얼마나 떨어져 있나 하면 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밀키웨이가 이천억 개의 별로 되어 있는데, 자, 그 중에 뭐 아주 보편적인 별 중에 하나가 우리 태양입니다. 어, 태양은 어, 어, 절대등급 바꾸면 대략 그 사 점 육 등성 정도 되는 아주 흔한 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태양 크기를 우리 손톱만하게 바꾸면 가장 가까이 있는 별이 태양에서부터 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 사이가 전부 다 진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성간물질이 조금 있긴 하지만은 굉장히 희박하죠. 그래서 진공이 우주의 그 전체 차지하는 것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은 진공입니다. 원자 속에도 진공이고, 그럼 진공은 그냥 텅 빈 공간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현대 과학이 밝힌 가장 놀라운 사실은 진공 자체가 물리적 속성을 띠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어, 전자기학이라는 학문을 하게 되면 진공 속의 빛의 속도를 계산합니다. 그 맥스웰 equation을 풀면 진공 속의 빛의 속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공식으로. 빛의 wave equation을 풀면 진공 속에서 빛의 속도가 어떻게 주어지느냐 하니까 진공의 투자율 곱하기 진공의 유전율 곱한 값을 루트 취하고 역수를 취한 값이 바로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인 광속이 됩니다. 어, 저는 대학 초년 시절에 이 전자기학을 하면서 이걸 만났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왜 충격받았냐 하면 진공이 상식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인데 어떻게 전기적 속성, 자기적 속성의 상수가 나올 수 있느냐. 예, 진공은 텅 빈 공간이 아니고 강력한 그 물리적 대상입니다. 그래서 진공의 두 가지 전기적 특성, 자기적 특성을 곱한 값이 빛의 속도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진공은 어 뭐 흔히 불교에서 진공 묘유란 말을 쓰는데 어 실제로 진공에서 양자 파동의 양자 현상에 의해서 입자와 반입자가 생성되고 소멸되는 그 바탕이 진공입니다. 그래서 진공은 엄청난 에너지 덩어리로 돼 있고 그 진공의 에너지가 힉스 메커니즘을 통해서 입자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은 어, 어, 벌써 몇 년 지났죠. 유럽 씨이알엔이라는 그 가속기 그 센터에서 어, 둘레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죠. 그 둘레에서 힉스 입자를 발견하는 그 순간 과학자들이 그 발견의 그 전광판을 지금 보고 있는 순간입니다. 전 인류가 숨을 죽이고 봤던 저 순간이 뭐냐면 힉스 입자를 찾아내는 순간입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힉스 입자가 힉스 진공의 바다에서 에너지를 얻는 그 메커니즘이 모든 입자가 힉스장에서 에너지를 얻는 그 관계고, 그 과정은 엄밀히 그 와인버그, 살람 이런 사람들이 계산을 했습니다. 와인버그라는 분이 그 계산을 해갖고 W 입자, W 플러스 마이너스 지 제로 입자의 질량을 예측을 했습니다. 그것이 가속기에서 정확하게 어, 발견되고 그 질량이 예측이 맞아 들어간 거죠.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 힉스 입자고, 힉스 입자가 발견되면 이른바 그 스탠다드 모델, 입자 물리학의 마지막 퍼즐, 마지막 그 입자이기도 하지만은 모든 입자가 질량을 갖는 원리를 갖고 있는 입자죠. 그걸 이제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그 힉스 입자의 그 전체 이제 과정으로 가려면 어, 이거는 저하고 우리 단체가 쓰는 책인데 그 책 그 표지에 있는 겁니다. 책 표지에 요런 그 요 방정식입니다. 예, 요 공변 미분인데 요런 방정식을 써서 쭉 하면 힉스 입자 질량까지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보면 이제 그 결과로서 이제 사실은 우주 전체 입자들의 그 시대들이 전개되는 거죠. 우주 전체는 시대 구분을 입자 관점으로 플랑크 시대, 대통일 Grand Unified Theory라고 하는데, 요때 이제 렙톤하고 쿼크가 이제 극렬하게 생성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쿼크가 생성되죠. 그 다음에 쿼크가 세 개 모여서 하드론이 만들어집니다. 하드론이 우리가 아는 중성자, 양성자 이런 거죠. 그래서 하드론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electron하고 포톤이 출현합니다. 그래서 빅뱅이 터지고 소위 우주가 생기고 대략 오만 년까지, T equal 제로에서 오만 년까지는 물질 입자보다는 포톤으로 가득 찬 radiant 빛의 dominant한 시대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오만 년 지나서부터는 물질이 dominant 시대로 바뀌고, 지금에 와서는 보시면 radiation dominant universe, matter dominant universe, 그 물질 지배 우주, 빛 지배 우주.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대략 구십억 년 이후부터는 람다 dominant 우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게 다크 에너지. 우주가 가속 팽창하는데 다크 에너지에 의해 갖고 우주가 가속 팽창하는 우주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그 강의했던 노트인데, 요 전체에서 어 우주에 생성되는 입자별로 우주 시대를 구분하는 거고, 그런 그 일련의 입자 물리학하고 우주에서 놀라운 삼십팔만 년 전, 빅뱅이 터지고 삼십팔만 년 됐을 때 자유롭게 된 빛알갱이, 포톤이 팽창하는 우주와 더불어 우주를 가로질러 갖고 달려갑니다. 강속으로. 그 흐름, 그때 측정된 삼십팔만 년, 빅뱅 후 삼십팔만 년 때 나온 그 포톤을 뭐라 그러느냐 하면 우주 배경 복사를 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는 천구백육십 년대 돌아갔고 미국의 윌슨하고 펜지어스라는 사람이 지상에서 측정합니다. 우주의 탄생의 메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상에서 우주 배경 복사를 측정하고 그 다음에 빅뱅의 잔류파죠. 빅뱅이 터졌다는 결정적 증거가 뭐냐 하면, 빅뱅이 뭐 우리가 흔히 비유한 폭발이라고 봅시다. 그럼 폭발에 충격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폭발이 포톤의 형태로 그 폭발의 흔적을 지구 표면에서 측정한 게 천구백육십 년대. 그 후로 코비 인공위성, 그 다음에 어, 이천 년 들어와서 더블유맵 인공위성, 그 다음에 또 유럽 공동체에서 올린 플랑크 인공위성에서 빅뱅 후 삼십팔만 년 수소 원자가 딱 생겼을 때 우주를, 우주의 여러 곳의 온도를 측정한 거야. 그 온도가 뭐냐 하면 바로 포톤의 각 지역마다 온도, 우주 전체에 뒤덮고 있는 포톤의 온도인데 온도가 어, 지역마다 한 십만 분의 일 도 정도 차이가 난 거예요. 그 십만 분의 일 도가 백삼십칠억 년 진화를 하면서 온도가 낮은 곳은 물질이 모이고 온도가 높은 곳은 흩어지고 이런 관계 속에서 별이 집단적으로 만들어지고 갤럭시가 형성이 되고, 예, 그 와중에 우리 밀키웨이도 만들어지고 태양계가 생기고 지구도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 일련한, 일련의 우주 만들어지는 도미노 과정의 출발점이 요 삼십팔만 년, 빅뱅 후 삼십팔만 년 때고, 고, 그때 요겁니다. 그걸 last scattering surface 그거라 그러고, 요거는 이제 인플레이션 시기고, 그 다음에 요때부터 이제 우주가 이렇게 이제 가속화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 요, 요 포인트, 우리가 있는 포인트인데, 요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의 표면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요거 있는 요 면을, 어, 각도에 대해서 측정한 인공위성 측정 결과를 플러스를 하면 이런 곡선이 나옵니다. 이 곡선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는, 어, 기하학적으로 플랫한 우주라 그러죠. 그리고, 어, 우주의 dark energy, dark matter를 다 집어넣으면 우주의 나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하고 백삼십칠억 년 중간쯤입니다. 지금은 한 백삼십팔억 년이란 말을 쓰는데, 요게 이제 더블유맵 인공위성하고 플랑크 위성의, 특히 더블유맵 인공위성의 측정 데이터는 삼 년마다 업그레이드 됩니다. 인터넷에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점, 우주가 빅뱅에서 생기면서 우주가 팽창하면서 빅뱅 당시에 우주, 팽창하는 우주와 더불어 시간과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관점에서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주에서, 별에서 우리한테 오는 것은 뭐가 있겠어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별빛입니다. 물론 중력파도 있는데 중력파는 너무 미약합니다. 중력파는 블랙홀이나 neutron star 같은 엄청난 고밀도의 천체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시공의 물결입니다. 중력파는 우주의 아주 근본적인 존재이긴 하지만은 우리 인간이 세계상을 만드는 것은 전적으로 빛에 의해 있습니다. 근데 빛에 의해서 세계상은, 자, 우리 가만히 볼까요? 지금 바깥에 나가면 태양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태양은 팔 분 이십 초 전의 태양입니다. 팔 분 전에 출발한 그 빛 알갱이가 드디어 내 눈에 망막에 맺힌 겁니다. 그러면 팔 분 전에 지금 내가 태양을 보고 있는데 지금 태양은 어떻게 됐을까? 그럼 태양에서 팔 분이 지나간 겁니다. 모르죠. 오케이. 그럼 안드로메다 갤럭시를 보세요. 페가수스 사각형인 안드로메다 갤럭시를 보면 여러분들은 이백이십만 년 전에 출발한 빛을 지금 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백이십만 년 전에 과거를 보고 있습니다. 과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주에 우리가 우주를 본다, 우리가 사물을 본다, 내 바로 앞에 있는 내 친구를 본다 했을 때 내 친구는 대략 백만 분의 일 초 전의 친구입니다. 우주에서 지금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넌센스입니다. 우주는 국부적인 현상입니다. 순수와 우, 현재는 국부적입니다. 우주의 지금 현재라는 개념은 넌센스입니다. 무수한 현재가 존재하죠. 예. 자, 다시 이야기 드리면 우리가 본다는 현상은 우주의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우주의 시간을 보는 겁니다. 나의 과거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느냐 하면 원리적으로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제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 빛이 보입니다. 저 서치라이트 빛이 내 얼굴 피부에 반사가 돼갖고 우주공간 나간, 나갈 수가 있죠. 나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 빛이 시리우스란 별의 그 옆에 있던 행성의 어떤 지적 존재가 그걸 본다 하면 팔 년 전에 저를 보고 있을 겁니다. 그 지적 존재가 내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팔 년이 지나갖고 어떻게 된 상태인지 모르고 있죠. 나의 미래죠. 근데 그 사람은 나의 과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우주에는 동시에 있습니다. 예, 동시에 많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다 다른 순간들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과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른 행성에서 나의 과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해서 내가 초등학교부터 지금까지 이 하나의 연속된 그 존재로서 과거가 있고, 착각은 뭐냐면 시간이 흘러간다는 그 느낌이 착각입니다. 그럼 그 왜 생겼느냐? 셀프가 관찰자의 관점에서 이 흐름을 개입하게 됩니다. 관찰자의 순간이 스냅 사진첩으로 딱 찍히는 거죠. 그게 존재로 바뀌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바로 시공의 관계입니다. 그 시간과 공간을 합쳐갖고 사 차원 세계에서는 시공이라고 부르고, 시공의 관계가 물질 에너지하고 등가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계산하는 과정은 어, 요게 metric tensor가 포 바이 포 매트릭스인데 이걸 계산해야 됩니다. 그럼 처음에 나온 게 블랙홀이 계산이 됩니다. 예. 그럼 블랙홀에서는 예, 시간이 예, 무한대로 휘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공이 휘어집니다. 특수상대성 이론도 이야기했죠. 시공이 휘어집니다. 그것이 관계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합쳐서 우리 우주의 실상은 입자적 관점에서, 예, 이제 입자 물리학에서 하는 중요한 관점은 뭐냐면 우주에 네 가지 힘이 있다는 겁니다. 우주의 네 가지 힘이 중력과 전자기력과 약력과 강력이 지금 이제 통합돼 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통합해서 먼저 성공한 것이 뭐냐 하면 오늘 이제 계속 제가 드리는 이론의 바탕인 스탠다드 모델, 표준 모델입니다. 전자기력과 약력이 통합되면서 드러난 이 표준 모델에서 힉스 입자 질량이 계산돼 나옵니다. 그걸 드디어 몇 년 전에 유럽 가속기에서 발견했죠. 힉스 입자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진공에너지입니다. 어, 진공에너지와 관련되는데 진공에너지에 의해 갖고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입자들이 질량을 획득하게 됩니다. 존재로서 출현하게 됩니다. 양성자, 전자 할 것 없이 다 힉스 장, 힉스 필드에서 질량을 획득하는 과정이 힉스 메커니즘이고 그 과정이 지금 거의 완결이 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으로 남았는 것들은 많은 물리학자들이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이 중력하고 이, 이 표준 모델하고 결합합니다. 그 과정에서 대통일 이론이 나오고 초건 이론하고 연결하는데 요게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아직도 어, 정상학계에서는 어, 주류로 편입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어, 계속 연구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초건 이론까지 가기 전에 지금 요 표준 모델 관점만 봐도 모든 것들이 관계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준 모델에서 한 발 더 나가서 양자를, 중력을 양자화하는 이론에 이제 카를로 로벨리의 이론을 바탕으로 제가 이제 강의를 드리는데, 어, 카를로 로벨리는 굉장히 강조를 하죠. 다른 사람도, 예, 관계가 먼저다. 관계에 의해서 존재가 정의된다, 출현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세계는 사건의 세계고 존재의 세계가 아닙니다. 존재는 찰나적인 환상이라는 거죠. 첫 번째 강의에서 모든 것이 존재에서 관계로, 그 관계는 시간과 공간의 관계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특수상대성 이론의 길이와 시간과 질량이 속도라는 관계에서 변한다. 그럼 속도는 뭐냐? 바로 공간과 시간이 한꺼번에 갖고 있는 존재다. 그 다음에 일반 상대성 이론에는 가속도의 세계까지 포함해서 가속도가 중력과 등가라는 게 발견되면서 우주의 시공, 시간과 공간이 사차원에서 결합한 시공하고 물질 에너지가 등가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 그 말은 무엇이냐면, 예, 우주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시공의 관계일 뿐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특수상대성, 일반 상대성 이론을 간단히 요약해서 관계가 본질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